그는 하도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라도 배를 채워보고자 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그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버지의 집에는 양식이 많아서 그 많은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게 되었구나. 어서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저는 감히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으로라도 써주십시오 하고 사정해 보리라. 마침내 그는 거기를 떠나 자기 아버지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멀리서 본 아버지는 측은한 생각이 들어 달려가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벼랑 끝에 선 탕자의 깨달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재산을 달라고 요구했죠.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그 몫을 나누어 주었는데 며칠 뒤에 둘째 아들이 유산을 다 팔아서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둘째 아들은 그 나라에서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그 재산을 다 없애버리고 말죠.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궁핍한 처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돼지를 치는 신세가 되었는데 굶주림 때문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였어도 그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둘째 아들은 최악의 밑바닥 상황에서 문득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는 죽음의 직면에서 아버지의 집에는 양식이 풍족해서 품꾼들이 먹고 마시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죠. 하지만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보면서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품꾼으로 써달라고 간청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드디어 둘째가 마을 입구로 들어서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달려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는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기라고 명하죠.
아버지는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게 됩니다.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잔치를 즐겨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맏아들이 밭에서 돌아오다가 이 광경을 목격하게 되죠. 상황을 파악한 맏아들은 크게 노해서 잔치에 참여하기를 거부합니다. 자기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서 명령을 어긴 적이 없었는데도 잔치는커녕 벗들과 한 번이나 즐기게 하신 일이 없었다고 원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맏아들에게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하지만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니 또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설득을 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부르는 아주 익숙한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잃어버린 양의 비유, 그리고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와 함께 말씀해진 그런 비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이 세 가지 비유는 사실 한 가지나 마찬가지인데 모두가 하나의 깨달음을 얻게 하려고 하는 예수님의 의도가 깔려있는 이야기들이죠. 이 세 가지 비유의 청자는, 듣는 사람들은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사마리아 여행을 함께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상한 장면들을 계속 목도하게 되죠. 가는 곳마다 세리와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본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죄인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까지 나누고 있다. 그러면서 못마땅해 했죠. 함께 동행한 것을 보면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잘 아시는 대로 잃은 양의 비유는 100마리의 양 중에서 한 마리가 없어졌습니다. 근데 목자는 나머지 99양의 그 양을 다 내버려두고 열심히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다니다가 찾고 나서는 기쁨의 잔치를 베푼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10드라크마의 비유라고도 하는데 10드라크마라고 하는 동전을 가지고 있던 아낙네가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립니다. 그것을 찾기 위해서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면서 결국은 찾아내게 되죠. 그래서 기뻐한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에 있는 비유는 두 아들 중 하나를 잃었다가 다시 찾고 기뻐하는 아버지가 잔치를 베푼다고 하는 이야기죠.
이 세 비유는 점층적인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짐승, 돈, 사람, 또 100마리, 10개, 두 사람 등 점층적인 개념과 숫자를 동원해서 인간의 깨달음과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알게 해주는 것이죠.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돈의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갑자기 이 비유를 회개의 문제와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를 마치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이와 같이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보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을 하늘에서는 더 기뻐할 것이다. 7절의 말씀입니다. 또 잃은 돈의 비유를 끝내면서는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할 것이다. 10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이 두 가지 비유에서 양이나 돈은 회개의 주체가 아닙니다. 양을 잃어버렸던 목자가 나머지를 버려두고 그 잃은 양을 찾아다녔던 것이고요. 드라크마를 잃었던 여자가 등불을 켜고 비로 쓸면서 드라크마를 열심히 찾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렇게 주인에 의해 찾아진 것들이 회개를 한 것이다 라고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복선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의 유산 분배에 대한 사회문화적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 사회는 철저한 가부장적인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도 큰아들이 3분의 2를 차지하고 나머지 3분의 1을 갖고 동생들이 다 나눠 갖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장자가 굉장히 큰 권한을 갖고 있는 그런 시대였죠. 또 부모의 유산은 원칙적으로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자식들에게 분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부모가 살아있을 때 유산이 분배되었다고 하더라도 부모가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그 재산의 소유권이라든지 처분권, 관할권은 그 부모에게 있었습니다. 함부로 자식들이 처분할 수가 없는 거죠. 자식들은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그 재산을 처분할 권리를 얻게 됩니다. 유산뿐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예의와 지켜야 할 규범도 굉장히 엄격했습니다. 그래서 유대 율법은 패역한 자식에 대해 부모와 사회의 처벌을 매우 엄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1장에 아주 그 강력한 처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부모의 말과 징계에도 순종하지 않는 패역한 자식은 부모들이 그를 데리고 성읍 밖으로 나가서 장로들에게 재가를 받은 다음에 성문 앞에 마을 사람들에게 돌로 쳐서 죽이게 하는 그런 형벌을 받도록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문화적인 배경 속에 살고 있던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예수님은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죠. 이 둘째 아들의 이야기는 그들을 크게 격분시킬 수밖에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철저한 가부장적 사회 속에서 아버지가 아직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이 둘째 아들은 감히 유산을 청구합니다. 그리고 며칠이 안 되어서 몰래 재산을 처분해가지고 이방 나라로 도망쳐버리죠. 당시에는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유산의 처분권을 행사하려 하는 자들을 살인자와 같은 죄인으로 취급을 했다고 합니다. 유산의 처분권 행사가 아버지가 죽기를 바라는 패역한 마음에서 나오는 행위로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유산을 마음대로 처분하면 아버지를 죽인 것으로 간주하여 살인죄로 처벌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한 이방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탕진하고 급기야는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는 돼지 우리에서 돼지를 치고 또 돼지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돼지치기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하던 이방인들의 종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게다가 둘째 아들의 처지는 굶주림에 쥐엄 열매라도 실컷 먹고 싶었다는데 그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이방 나라에서 자기 동족이 어려움에 처하면 모두가 나서서 도움을 줍니다. 당시 그 사회에서는 400만 명이나 되는 디아스포라, 이 흩어진 유대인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둘째 아들은 그런 도움조차 못 받는 처지였습니다. 결국 그것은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지키던 신앙조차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기도 하죠. 이 비유를 듣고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그 둘째 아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지금 만일 그 둘째 아들이 자기들 앞에 있었다고 하면 그들은 틀림없이 신명기 율법대로 돌로 그를 쳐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 둘째 아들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다가 아버지가 사는 동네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유대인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어떤 장면을 기대했을까요?
아마 대다수는 동네 사람들에게 발견된 둘째 아들이 돌에 맞아 죽는 장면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둘째가 저지른 일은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몇 번 돌로 맞아 죽어도 싼 그런 죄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이 나간 그 순간부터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들의 삶에서 한 번도 눈을 떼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사람을 보내서 아들의 근황을 살펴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군다나 둘째 아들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중한 것인지, 아들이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죄값을 치러야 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아버지로서는 아들이 돌아오는 순간 누구보다도 먼저 동구 밖으로 나가서 아들의 목숨을 지켜야 했던 것이죠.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참된 깨달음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이 이야기를 듣고 청중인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참된 깨달음을 얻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돈의 비유는 회개의 기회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어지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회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돈을 회개한 죄인으로 대비시킨 의도는 회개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누구도 자신의 삶에 대해서, 행위에 대해서 의를 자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회개의 메시지는 탕자의 비유에서 더 확실하게 드러나죠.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이 어떻게 철저하게 망가질 수 있는지를 깨닫도록 아버지는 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유산도 미리 상속해주고 이방 나라 행도 막지 않습니다. 흥청망청 유산을 낭비하는 아들의 삶에도 관여하지 않고 돼지우리 속에서 쥐엄 열매를 먹는 자로 전락한 것도 그냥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는 자기가 선택한 삶 속에서 자신의 처지를 자각하고 깨달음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기를 결심하면서 이제 아들의 지위가 아닌 종의 모습으로 받아들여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들의 이런 깨달음이 결국 그를 화해와 용서, 생명과 구원으로 이끌게 되는 것이죠. 진정한 회개와 자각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에게 아버지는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보여줍니다.
동네 사람들로부터 죽을 아들의 목숨을 지켜주었을 뿐만 아니라 자식으로서의 지위도 회복시켜줍니다. 아버지는 율법에 의해 죽어야 할 아들에게 화려한 옷과 신발을 신기고 반지를 끼워주죠. 용서받지 못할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먼저 다가가 손을 내민 것입니다. 아버지의 행위는 당시의 율법을 파괴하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 것과 마찬가지로 통하는 일이죠. 아버지는 율법을 어김으로 동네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고 어쩌면 아들 대신 잡혀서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으로써 아버지는 스스로의 율법을 허무시고 아들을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만들어준 것이죠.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엄청난 비밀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자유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자신이 선택한 삶의 가장 밑바닥에서 둘째 아들이 회개의 기회를 얻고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아들의 깨달음은 세 가지죠. 하나는 잊어버린 아버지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둘째는 자신이 씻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세 번째는 용서를 받기 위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제가 생각해 봤는데 저는 자유에 대한 갈구가 아니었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엄격한 가부장적 사회에서 맏아들이 아닌 둘째 아이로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불안하고 속박으로 가득 찬 그런 생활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던 것이겠죠. 다행히 아버지는 큰 부자라서 자신의 몫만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누리고 싶은 한껏 자유를 누리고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일을 실행하는 데는 상당한 난관이 있었죠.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유산을 분배받는 것도 문제이지만 그 유산을 처분하는 것은 목숨을 건 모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산을 처분한 그는 유대인 지역에서 살 수 없기 때문에 먼 이방 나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방 나라로 가면 자유로울 것 같았는데 실상은 그렇지 못했죠. 사회와 가정의 법도에서 벗어나 제 맘대로 살아보자 했는데 이방 세계에 가보니 의지할 것은 유산을 처분한 돈뿐이었습니다. 그는 또다시 돈의 노예가 되어 돈이 가져다주는 거짓 자유와 권력, 쾌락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사이비 자유도 돈과 함께 모두 날아가 버리고 이제 남은 것은 비참한 현실뿐입니다. 이방거리에서 거지가 된 탕자는 비참하게 타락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는 자신이 자유라고 생각했던 것이 모두 거짓이었음을 깨닫게 되죠. 쥐엄 열매를 구걸하는 자신의 모습 속에서 탕자는 드디어 회개의 기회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안에서 누리게 되는 자유가 참 자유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늘과 아버지께 죄인 된 것을 깨달은 탕자는 아버지께로 돌아가 품꾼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탕자의 비유의 핵심 속에는 큰아들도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드러나고자 하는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그 큰아들과 같은 입장에 서 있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깨달아야 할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큰아들은 둘째 아들과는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둘째가 자기 몫을 챙겨서 허랑방탕하게 사는 동안 첫째는 아버지의 집에서 성실하게 삽니다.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뚜렷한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자기 집에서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가 슬며시 집안의 종들을 불러 무슨 일인지 묻습니다. 종들은 둘째 아들이 돌아와 아버지가 동생을 환영하는 잔치를 벌이고 있다라고 전해줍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큰아들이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자기처럼 성실한 사람에게는 단 한 번도 베풀어주지 않은 잔치를 돌에 맞아 죽을 그런 죄를 지은 자에게 베풀어줄 수 있냐는 것이죠. 하지만 큰아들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그가 아버지를 섬긴 듯 했지만 거기에는 아들로서의 책임과 의무나 감사가 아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한 위장된 성실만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진 재산을 얻어내기 위해서 스스로 위선적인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아버지의 곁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둘째와 아버지 곁에는 있었지만 단지 아버지의 소유가 탐이 나서 위선적인 삶을 산 것 같은 첫째는 뭐가 다를까요? 큰아들이 자기 동생을 환대하는 아버지께 화를 내면서 그게 말이 되느냐고 그렇게 대들지만 그 속에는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었다는 뜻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큰아들도 속으로는 이방으로 튀었던 작은아들의 삶을 부러워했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자신에게 돌아올 아버지의 유산 때문에 참은 것이죠.
이 둘이 다른 점은 또 무엇일까요? 둘째는 거짓된 사이비 자유를 누리려다 가장 밑바닥 구렁텅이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그 바닥 속에 다다랐을 때 드디어 아버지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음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종의 신분을 자처하게 되죠. 그 속에는 기꺼이 자신에게 이제 주어진 책무와 자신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그런 결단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첫째는 맏아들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자유자가 아닌 종처럼 살고 있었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세리와 죄인들을 멸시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어 죄인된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두 아들의 비유에서 맏아들이 바리새형 인간이라면 둘째는 세리와 창기 같은 죄인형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먹고 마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율법의 노예가 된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들은 비난하고 매도하게 되죠. 맏아들은 죄인과 어울리며 허랑방탕하게 산 동생을 비난하며 아버지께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심정을 이해하고 그분의 품에 안긴 것은 둘째였습니다. 맏아들은 겉으로 보면 의인이고 자유인이었지만 실제로는 율법과 욕망의 노예였던 것이죠. 둘째는 죄를 지어 자유를 상실한 인간이었지만 자기 죄를 자복하고 돌이킴으로써 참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욕망과 율법에서 벗어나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이 세상에 참 자유를 알릴 일꾼이 된 것이죠. 사실 우리 대다수의 인생은 맏아들 아니면 둘째 아들과 같은 삶의 범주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범주에 벗어나 있다면 그는 현자나 성자의 반열에 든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맏아들의 처지에서건 둘째 아들의 처지에서건 우리는 깨달음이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걸 무시한다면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율법학자들처럼 교만에 빠지게 되고, 모른다면 둘째 아들처럼 온갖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아들 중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총으로 회개의 기회를 얻고 깨달음을 얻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